한국 대표 시인 100명이 추천한 애송시 100편, 어느 가슴엔들 시가 꽃피지 않으랴. 정, 끝, 별, 해설, 권신아 그림. 해. 정끝별, 1964년 전남 나주에서 태어났다. 이화여대 국문과와 동대학원을 졸업했다. 1988년 문학사상의 시가, 1994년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평론이 당선된 후 시쓰기와 평론 활동을 병행하고 있으며 2008년 현재 명지대 국문과 교수로 재직 중이다. 시집으로 자작나무 내 인생, 흰 책, 삼천갑자 복사빛, 실용 평론집, 패러디 시학, 천개의 해를 가진 시의 언어, 오륙의 노래 등이 있다. 유심작품상, 소월시문학상 등을 수상했다. 해. 박두진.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 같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산 넘어 산 넘어서 어둠을 살라먹고 산 넘어서 밤새도록 어둠을 살라먹고 이글이글 앳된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달밤이 싫어 달밤이 싫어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이 싫어. 아무도 없는 뜰에 달밤이 나는 싫어. 해야 고운 해야 네가 오면 네가 싸오면 나는 나는 청산이 좋아라. 홀홀홀 깃을 치는 청산이 좋아라. 청산이 있으면 홀로래도 좋아라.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사슴을 따라. 사슴을 만나면 사슴과 놀고 칡범을 따라 칡범을 따라 칡범을 만나면 칡범과 놀고. 해야 고운 해야 해야 솟아라. 꿈이 아니래도 너를 만나면 꽃도 새도 짐승도 한자리에 앉아 워이 워이 모두 불러 한자리에 앉아 앳되고 고운 날을 노려보리라. 시. 해하면 떠오르는 시, 그것도 새해 하면 떠오르는 시, 현대시에서 드물게 희망으로 충만한 시, 중학교 1학년 교과서에서 읽게 되는 시가 바로 박두진의 해이다. 1946년에 발표된 이 해가 해방을 염원하던 해든 해방의 기쁨을 담은 해든 솟지 않은 해를 향한 촉구든 솟고 있는 해를 향한 갱이든 무슨 상관이랴. 그 해가 여전히 지금 여기에서 어둠과 고통을 살라먹고 이글이글 솟구치고 훨훨훨 분방하고 워이 워이 불러 모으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 막 솟는 해처럼 말의 되풀이는 힘차고 뜻의 계지는 꿋꿋하다. 언어가 어떻게 되풀이되고 그 되풀이가 어떻게 노래가 되고 주술에 가까워지는가를 보여주는 시다. 씻고 살라먹는 그 세례와 정화에 의해 날마다 생생하게 새로 뜨는 해, 그 청산의 해 아래 시를 살고 사는 시를 꿈꿔보는 새벽이다.
삶 속에서 이글이글 솟아나는 생생지락과 시 속에서 훨훨훨 깃을 치는 시시지락을 꿈꿔보는 아침이다. 미움과 갈등의 시간을 버리고 강자와 약자가 워이워이 더불어 상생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꿈꿔보는 새해다. 우리는 이제 달밤에 벌어진 상처, 눈물 같은 골짜기에서 일어난 죄악을 불살라 태우고 앳된 얼굴로 다시 태어날 것이니 새해야 부디 니도 그렇게 솟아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꿈꾸는 세상의 모든 희망아, 니도 꼭 그렇게 고운 해처럼 오라. 360날의 삶아, 앳되고 고운 날들아, 니들도 꼭 그렇게만 좋아라. 백년의 백년 내내 낙히 낙히 하고 럭키 럭키하게. 남해 검산 이성복. 한 여자 돌 속에 묻혀 있었네. 그 여자 사랑에 나도 돌 속에 들어갔네. 어느 여름 비 많이 오고 그 여자 울면서 돌 속에서 떠나갔네. 떠나가는 그 여자 해와 달이 끌어주었네. 남해 검산 푸른 하늘가에 나 혼자 있네. 남해 검산 푸른 바닷물 속에 나 혼자 잠기네. 시. 돌 속에 묻힌 한 여자의 사랑을 따라 한 남자가 돌 속에 들어간다면 그들은 돌의 연인이고 돌의 사랑에 빠졌음에 틀림없다. 그 돌 속에는 불이 있고 목마름이 있고 소금이 있고 무심이 있고 산 같은 숙명이 있었을 터 팔다리가 하나로 엉킨 그 돌의 형상을 사랑의 끔찍한 포옹이라 부를 수 있을까? 그런데 왜 한 여자는 울면서 돌 속에서 떠났을까? 어쩌자고 해와 달은 그 여자를 끌어주었을까? 남해 검산 푸른 하늘가에 한 남자를 남긴 채 돌 속에 홀로 남은 그 남자는 푸른 바닷물 속에 잠기면서 부풀어 간다. 물의 깊이로 헤아릴 길 없는 사랑의 부재를 채우며 그러니 그 돌은 불타는 상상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그러니 그 돌은 매우길 수밖에. 남해 검산에서 돌의 사랑은 영원하다. 시간은 대과거에서 과거로 다시 현재로 넘나들고 공간은 물과 돌의 안밖을 자유롭게 드나든다. 과거도 아니고 현재도 아닌 안도 없고 밖도 없는 그곳에서 시인은 도달할 수 없는 사랑의 심연으로 잠기고 있기 때문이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돌이 되고 바위가 되는지 남해의 검산에 가보면 안다. 남해 검산의 하늘가 상사암에 가보면 얼마나 많은 사랑들이 얼굴과 얼굴을 마주한 채 돌이 되었는지 알 수 있다. 서로를 마주한 채 요지부동의 뿌리를 박고 있는지 남해 검산 푸른 바닷물 속을 들여다보면 알 수 있다. 모든 사랑은 위험하지만 사랑이 없는 삶은 더욱 치명적이라는 것을, 어긋난 사랑의 피난처이자 보루가 문득 돌이 되어 가라앉기도 한다는 것을, 어쩌면 한 번은 있을 법한 사랑의 깊은 슬픔이 저토록 아름답기도 하다는 것을.
나는 남해 검산에서 배웠다. 모든 문을 다 걸어 잠근 남해 검산 돌의 풍경 속 1980년대 사랑법이었다. 1980년대 시단의 파란을 일으킨 이성복 시인의 첫 시집 뒹구는 돌은 언제 잠깨는가 1980년은 기존의 시 문법을 파괴하는 낯선 비유와 의식의 초현실적 해체를 통해 시대적 상처를 새롭게 조명했다. 남해 검산은 그러한 실험적 언어가 보다 정제된 서정의 언어로 변화하는 기점에 놓인 시다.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김춘수 시인은 리켈과 꽃과 바다와 이중섭과 처용을 좋아했다. 그는 시에서 역사적이고 현실적인 의미의 두께를 벗겨내려는 무의미 시론을 주장하기도 했다. 교과서를 비롯해 여느 시 모음집에서도 빠지지 않는 시가 꽃이며 사람들은 그를 꽃의 시인이라 부르기도 한다. 1952년에 발표된 꽃을 처음 읽은 건 사춘기 시절 꽃무늬 책받침에서였다. 그거 너로 되기, 나와 너로 관계 맺게 서로에게 무엇이 되기, 그것이 곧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이구나 했다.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것이구나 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게 존재의 의미를 인식하는 것이며 이름이야말로 인식의 근본 조건이라는 걸 알게 된 건 대학에 와서였다. 존재하는 것들에 꼭 맞는 이름을 붙여주는 행위가 시쓰기에 다름 아니라는 것도 100일 내내 핀다는 백일홍은 예외로 치자. 천년에 한 번 핀다는 우담바라도 논외로 치자. 꽃이 피어있는 날을 5일쯤이라 치면 꽃나무에게 꽃진 시간은 365일 중 고작 5일인 셈. 인간의 평균 수명을 70년으로 치면 우리 생에서 꽃핀 기간은 단 1년? 꽃은 인생이 아름답되 짧고 고독하기에 연대해야 한다는 걸 깨닫게 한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고 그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면 서로에게 꽃으로 피면 서로를 껴안게 되는 이유일 것이다. 그러나 늦게 부르는 이름도 있고 빨리 부르는 이름도 있다. 내 꽃임에도 내가 부르기 전에 불리기도 하고 너 꽃임에도 기어코 너가 부르지 않기로 한다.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이름을 부르는 것은 운명적 호명이며 하나의 몸짓에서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는 것의 신비로움이요. 내가 본 가장 아름다운 꽃은 나를 보는 너의 눈부처 속 꽃이었으나 내가 본 가장 무서운 꽃은 나를 등진 너의 눈부처 속 꽃이었다. 세계 일화랬거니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세계는 한 꽃이다. 만화방창 이랬거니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세계는 꽃천지다. 꽃이 피기 전에 정적, 이제 곧 새로운 꽃이 필 것이다. 불러라 꽃. 사평역에서 곽재구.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밤새 송이 눈이 쌓이고 흰보라 수수꽃 눈 실은 유리창마다 톱밥 난로가 지펴지고 있었다. 검엄처럼 매선 졸고 매선 감기에 쿨럭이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내면 깊숙이 한 말들은 가득해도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셔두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 듯 한 두름의 굴비 한강주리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귀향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 앓은 기침 소리와 썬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싸럭싸럭 눈꽃은 쌓이고 그래 지금은 모두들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자정 넘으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서른인데 단풍잎 같은 매딥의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을 호명하며 나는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시. 조그만 간이역에 눈은 푹푹 내려 쌓이고 푹푹 내려 쌓이는 눈 때문에 막차는 오지 않는다. 사람들은 대합실에서 오지 않는 막차를 기다리고 있다. 부려둔 보따리나 꾸러미에 기대 누군가는 졸고 누군가는 담배를 피우고 누군가는 웅크린 채 쿨럭이기도 한다. 털모자에 점퍼를 입은 사내는 간간히 난로에 톱밥을 던져 넣으며 깊은 생각에 빠져있다. 난로 위 주전자는 그렁그렁 끓는 소리를 내며 수증기를 내뿜고 시계는 자정을 넘어서고 시대적 아픔을 아름다운 서정으로 그려낸 곽재구 시인의 데뷔작 사평역에서 1981년을 읽을 때마다 나는 울컥한다. 아름다우면서 서럽고 힘들면서도 따뜻했던 그때 그 시절의 풍경을 소중한 흑백사진처럼 남기고 있기 때문이다. 사진에는 지난 시절의 희망과 절망이 눈보라로 흩날리고 있다. 모래처럼 톱밥처럼 그 울컥함의 소설 임철우 사평역에서 드라마 TV문학관 사평역, 길 위의 날들, 노래 김현성, 사평역에서로 장르를 달리하며 독자들의 공감을 얻게 했으리라.
이 시는 시인이 20대에 쓴 시답게 감각과 묘사가 풋풋하다. 캄캄한 유리창에 쌓였다 녹는 눈송이들은 흰보라 수수꽃, 라일락 꽃빛이다. 사람들이 그 몸처럼 들고 있다는 표현은 절묘하다. 확 타올랐다 사그러지는 난로 속 불빛은 톱밥을 던져 넣는 청색의 손바닥과 대조를 이룬다. 간헐적으로 내뱉는 기침소리는 눈꽃의 화음을 강조하고 뿌옇게 피어올랐다 사라지는 담배 연기는 회역처럼 떠올랐다 가라앉곤 한다. 한 줌의 톱밥을 던지는 나는 무슨 사연을 간직한 걸까? 기다리는 막차는 올까? 모든 역들은 어디론가 흘러가기 위한 지나감이고 경계이다. 하여 모든 역들이 고향을 꿈꾸는 것이리라. 사평은 나주 근처에 있는 조그만 마을이다. 그 사평에 사평역이 없다니, 겉으로 울컥하게 했던 사평역이 어디에도 없다니, 그래서 우리를 더욱 울컥하게 하는 것이겠지만. 한 잎의 여자. 오규원. 나는 한 여자를 사랑했네. 물풀의 나무 한 잎같이 쬐그만 여자. 그 한 잎의 여자를 사랑했네. 물풀의 나무 그 한 잎의 솜털, 그 한 잎의 맑음, 그 한 잎의 영혼, 그 한 잎의 눈, 그리고 바람이 불면 보일 듯 보일 듯한 그 한 잎의 순결과 자유를 사랑했네. 정말로 나는 한 여자를 사랑했네. 여자만을 가진 여자, 여자 아닌 것은 아무것도 안 가진 여자, 여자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여자, 눈물 같은 여자, 슬픔 같은 여자, 병신 같은 여자, 시집 같은 여자, 그러나 영원히 가질 수 없는 여자, 그래서 불행한 여자, 그러나 영원히 나 혼자 가는 지는 여자, 물풀의 나무 그림자 같은 슬픈 여자. 오규원 시인은 보통 사람이 호흡하는 산소의 20%밖에 호흡하지 못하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앓다 2007년 겨울에 타계했다. 임종 직전 한적한 오후다, 불타는 오후다, 더 잃을 것이 없는 오후다. 나는 나무 속에서 자분다라는 마지막 문장을 손가락으로 제자 손바닥에 써서 남겼다. 나는 이 시를 대학교 1학년 때의 여름 한 남학생이 보낸 대학 학부의 주소 띠지 속에서 처음 읽었다. 얼마나 많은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 여자에게 이 시를 옮겨 나르곤 했던가. 이 시는 시집 왕자가 아닌 한 아이에게 1978년에 실린 작품이다. 그러나 시집 사랑의 감옥 1991에 세 편의 연작시 중 1편으로 다시 실렸다. 언어는 추억에 걸려있는 18세기형 모자라는 부제가 첨가되었고 2년의 건 영원히 가질 수 없는 여자와 3년에 영원히 나 혼자 가지는 여자가 바뀌었다. 부제를 첨가하여 여자가 언어에 대한 억류이기도 하다는 것을, 영원히 가질 수 없는 여자를 뒤로 배치하여 여자나 언어 모두 소유할 수 없는 존재임을 강조하였다. 나무 껍질을 벗겨 물에 담그면 물빛이 푸르스름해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물푸레. 이 시 덕분에 한동안 물푸레 나무와 그 잎이 보고 싶었던 때가 있었다. 커다란 나무에 비해 여럿하고 포릇하고 정말 쬐끄만 둥근 잎이었다. 천생, 여자를 닮은 이를테면 눈물하면 떠오르는 걸성임이라든가 슬픔하면 떠오르는 비릿함이라든가 병신하면 떠오르는 어리숙함이라든가 시집하면 떠오르는 아스라함이라든가. 그런 여자를 반복해 나열하면 할수록 묘사하면 할수록 여자의 실체는 사라지고 여자는 신비의 옷을 입는다. 세상의 절반이 여자다. 물풀의 나무에 달린 쬐그만 잎처럼 하고 많은 여자와 여자라는 보통 명사를 이토록 입에 척척 달라붙도록 혀에 휘휘휘 감기도록 구체화시켜 놓다니. 여자는 남자의 여자다. 남자의 엄마이고 누이이고 애인이고 아내이고 딸이다. 남자의 과거이고 미래이다. 남자의 부재이자 10년이고 선물이자 폭력이다. 그러니 시작이고 끝이다. 그런 여자를 어찌 정의할 수 있으라. 모두 가지지만 결코 가질 수 없는 그러한 여자를 누가 가졌다 하는가. 대설주의보 최성호. 해일처럼 굽이치는 백색의 산들. 제설차 한 대 올리 없는 깊은 백색의 골짜기를 메우며 굵은 눈발은 휘몰아치고 쬐그마한 숯덩이만 한 개의 짧은 날개를 파닥이며 꿀뚝새가 눈보라 속으로 날아간다. 길 잃은 등산객들 있을 듯 외딴 두메마을 길 끊어놓을 듯 은하수가 펑펑 쏟아져 날아온 듯 덤벼드는 눈, 다투어 몰려오는 힘찬 눈보라의 군단, 눈보라가 내리는 백색의 계엄령, 쬐그만 숯덩이만 한 개의 짧은 날개를 파닥이며 날아온다. 까칠한 굴뚝새가 서둘러 뒷간에 몸을 감춘다. 그 어디에 부리부리한 솔개라도 도사리고 있다는 것일까. 길 잃고 굶주리는 산짐승들 있을 듯, 눈더미의 무게로 소나무 가지들이 부러질 듯 다투어 몰려오는 힘찬 눈보라의 군단. 때죽나무와 때 끓이는 외딴지 굴뚝에 해일처럼 굽이치는 백색의 산과 골짜기에 눈보라가 내리는 백색의 계엄령. 시. 눈은 어떻게 내리는가? 어디서 오는가? 어디로 사라지는가? 먼 곳에서 여인의 옷 벗는 소리로 내리는 김강균의 눈이 있는가 하면 쌀랑쌀랑 푹푹 내리는 백색의 눈이 있다. 기침을 하자며 촉구하는 김수영의 살아있는 눈도 있고 희다고만 할 수 없는 김춘수의 검은 눈도 있다. 괜찮다, 괜찮다. 내리는 서정수의 눈도 있고 갑작스러운 눈물처럼 내리는 기형도의 진눈깨비도 있다.
그리고 여기 백색 계엄령처럼 내리는 최승호 시인의 눈이 있다. 1980년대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이념의 시대였고 폭압의 시대였다. 그는 상황 판단이라는 시에서 굵직한 의무의 간섭에 통제의 밧줄에 끌려다니는 무거운 발걸음, 기차가 언제 들어닥칠지 모르는 터널 속처럼 불안한 시대라고 일컬었다. 그의 시는 선명하고 섬뜩하게 그려진다. 관과 차를 시 정신의 두 기둥으로 삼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시대와 현실을 보면서 드러나고 자본주의와 도시 문명을 살피면서 사유한다. 해일처럼 굽이치는 백색의 산골짜기의 눈은 굵게 힘차게 그치지 않을 듯 다투어 몰려온다. 눈보라의 군단이다. 도시와 거리에는 투석이 날리고 총성이 울렸으리라. 눈은 비명과 함성을 빨아들이고 침묵을 선포했으리라. 백색이 계엄령이다. 쉴 새 없이 내림으로써 은폐하는 백색의 폭력, 어떠한 색도 허용하지 않는 백색의 공포. 그 백색의 감옥에는 숯덩이처럼 까맣게 탄 거칠한 굴뚝새가 있고 굴뚝새를 덮칠버릴 듯 눈보라의 군단이 몰려오고 그 군단 뒤로는 부리부리한 솔개가 도사리고 있다. 분쟁과 투쟁, 공권력 투입, 계엄령으로 점철됐던 시대 상황에 대한 알레고리이기도 하다. 해일처럼 굽이치는 백색의 골짜기에 굵은 눈발이 휘몰아칠 때 그 눈발을 향해 날아가는 굴뚝새가 있었던가. 덤벼드는 눈발에 짧은 날개를 파닥이며 서둘러 뒷간에 몸을 감췄던가. 거칠한 굴뚝새의 영혼아 살아있다면 작지만 아름다운 내 노래소리를 들려다오. 다시 날 수 있다면 짧지만 따뜻한 내 날개를 펼쳐주어다오. 빈집. 기형도. 사랑을 잃고 나는 쓰네. 잘 있거라 짧았던 밤들아. 창밖을 떠돌던 겨울 안개들아. 아무것도 모르던 촛불들아 잘 있거라. 공포를 기다리던 흰 종이들아. 망설임을 대신하던 눈물들아 잘 있거라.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열망들아. 장님처럼 나 이제 더덩거리며 문을 잠그네. 가엾은 내 사랑 빈집에 갇혔네. 기형도 시인의 마지막 시다. 1989년 보모 문예지에서 이 시를 읽었는데 그리고 일주일 후 그의 부검 소식을 접했다. 이제 막 개화하려는 29의 나이에 삼류 심야극장의 후미진 객석에서 홀로 맞아야 했던 그의 죽음은 이 시가 없었다 면 얼마나 어처구니없고 초라했을 것인가. 어릴 적부터 살던 집에서 이사를 계획하고 있었다는 후일담도 있지만 이 시는 사랑의 상실을 노래하고 있다. 사랑으로 인해 밤은 짧았고 짧았던 밤 내내 겨울 안개처럼 창밖을 떠돌기도 하고 촛불 아래 흰 종이를 펼쳐놓은 채 망설이고 망설였으리라. 그 사랑을 잃었을 때 그 모든 것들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열망이 되었으리라.
실은 그 모든 것들이 사랑의 대상이었을 것이다. 사랑을 떠나보낸 집은 집이 아니다. 빈집이고 빈몸이고 빈마음이다. 잠그는 방향이 모호하기는 하지만 문을 잠근다는 것은 내 사랑으로 지칭되는 소중한 것들을 가둔다는 것이고 그 행위는 스스로에 대한 잠금이자 감금일 것이다. 사랑의 열망이 떠나버린 나는 빈집에 다름 아니고 그 빈집이 관을 연상시키는 까닭이다. 삶에 대한 지독한 열망이 사랑이기에 사랑의 상실은 죽음을 환기하게 되는 것일까. 사랑을 잃고 나는 써내라고 나직이 되내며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열망들을 하나씩 불러낸 후 그것들을 떠나보낼 때 부름의 언어로 발설되었던 그 실연의 언어는 시인의 너무 이른 죽음으로 실현되었던가. 죽기 일주일 전쯤 나는 뇌졸중으로 죽을지도 몰라라고 말했다던 그의 사인은 실제로 뇌졸중으로 추정되었다. 나의 영혼은 검은 페이지가 대부분 오래된 서적이라 했던 그가 있어 미안하지만 나는 이제 희망을 노래하련다. 정거장에서의 충고라고 스스로를 다독이기도 했건만. 그가 소설가 성석제와 듀엣으로 불렸던 팝송을 들은 적이 있다. 플라시도 도밍고의 맑은 고음이 그의 몫이었다. 시작했던 화려하면서 청량했던 그의 목소리가 떠오른다. 나의 생은 미친 듯이 사랑을 찾아 헤매었으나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노라. 질투는 나의 힘이라는 그의 독백도.